저가주인데 왜 이 종목이 움직이기 시작할까요? 울산 부유식 해상 풍력에 삼십육조를 투입한다. 지금 자리에서 적게 먹어도 오백 퍼센트, 구백 퍼센트, 시가총액이 오천억에 달하는 유니슨을 매수하시겠습니까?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아주 높은 저가주를 매수하시겠습니까? 선택은 자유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비전경제TV 전문가 김승준입니다. 아, 금일 시장 자체가 그동안에 눌림목이었던 키트 관련주부터 시작해서 그린 뉴딜 관련주까지 아, 대폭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청자님들께 어떠한 종목을 소개할까 아, 고민 고민하다가 보니까 아, 근래 들어서 상승폭을 조금씩 확대하고 있는 풍력 관련주로 가져왔습니다. 아, 풍력 관련주 중에서 그동안 상승을 크게 했던 동국 에스엔씨, 유니슨 이런 종목이 아니라는 거죠. 부유식 해상 풍력 관련주입니다. 시작하기 앞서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향후에 울산 부유식 해상 풍력에 삼십육조를 투입한다. 자, 그러면서 우리 기술이 한국석유공사와 부유식 해상 풍력 얘기가 나오면서 바닥에서 그대로 칠백 원에서 단기간 내에 이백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 부유식 해상 풍력은 기존의 유니슨이나 동국 에스엔씨와 다르게 시가총액이 크지 않은 종목들 위주로 지금 급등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즉, 그동안은 아, 유니슨, 동국 에스엔씨 마찬가지로 시가총액이 이 무려 오천억 이상 나오고 있죠. 동국 에스엔씨도 아니고 유니스도 아니고 씨에스윈드도 아닌 부유식 해상풍력 관련주들이 급등을 하고 있을까요? 그만큼 기존에 상승했던 풍력 관련주들은 시가총액이 엄청 높다는 겁니다. 두 번째 종목으로 세진중공업입니다. 세진중공업 역시 천 원대에서 만 이천 원까지 육백 퍼센트 이상의 급등을 모습 보여줬습니다. 그린 뉴딜의 풍력 관련주들이죠. 그 중에서도 세진중공업 역시 부유식 해상 풍력입니다. 조정을 받을 때 다소 하락폭의 깊이는 깊습니다. 세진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유니슨하고 상승할 때 같이 동반 상승한 흐름이 일부 있습니다. 다만 앞으로 부유식 해상 풍력이 재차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유니슨 또는 동국 에스엔씨보다는 재차 상승할 확률이 높다라고 보입니다. 동사 약 삼천억, 조금 많죠. 그래서 금일 가져온 종목은 시가총액도 낮을 뿐더러 저가주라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디에스알입니다. 디에스알 자체도 해상풍력으로 이미 급등한 이력이 있었고, 또한 근래 들어서 보면은 이천 원대에서 육천 원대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 지금 겨우 이백 퍼센트죠. 디에스알. 저점만 잘 잡으신다면 동사 역시도 좀 수익이 크게 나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즉 이거를 오픈 안 해도 되는 종목이긴 합니다만, 물리신 분들 이 종목이라도 매수하셔서 적게나마 원금 회복 말씀드리고 싶어서 종목을 오픈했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히든 종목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동사 두산중공업 한국석유공사와 상호협력 체결했다. 우리 기술 생각해보시면 한국석유공사하고 업무 체결하면서 급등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근데 동사 어떻습니까? 이제 삼백육십 원짜리 동전주라는 겁니다. 동전주가 왜 됐는지는 잠시 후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국내 탑 오 발전사와 해양플랜트 분야 활성화 업무 협약, 두산중공업 외 네 곳이라는 겁니다. 근데 주가를 잘 보시면 이 앞에는 상승의 모습을 보였는데 근래 들어서는 좀 잠잠합니다. 왜일까요? 매집 과정입니다. 매집 과정이고 우리 기술보다 더 확실하게 상승할 수 있는 요건이라는 겁니다. 쭉 보시면 풍력 발전 산업은 글로벌 경제 회복세, 전력 수요 동향 등 시장도 함께 성장될 것으로 예상된다. 그 중에 약 삼십 퍼센트를 풍력으로 충당한다는 재생에너지 이천삼십 년 이행계획 발표했고, 이에 따라서 해상풍력 수요가 증가 기대된다. 향후 국내 조선소 주도로 진행되는 해양플랜트 공사에 대해서는 당사가 우선 공급업체가 될 것이다. 자, 이미 말씀드렸죠? 두산중공업 외 네 곳. 근데 주가는 현재 삼백육십 원. 자, 이제 왜 주가가 삼백육십 원인지 말씀드려야 되겠죠. 액면 분할을 했다는 겁니다. 액면 분할. 더 싸게 보이는 효과죠. 자, 여기서 이 종목이 상승을 최근 들어서 삐죽삐죽 상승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왜 이 종목이 움직이기 시작할까요? 당연히 그린 뉴딜의 부유식 해상 풍력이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유니슨 같은 데에 꼭지 물리셔가지고 문의 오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저는 이런 종목이 훨씬 더 많이, 그리고 액면 분할 전까지만 가더라도 삼천오백 원입니다. 지금 자리에서 적게 먹어도 오백 퍼센트, 액면 분할 전까지만 가더라도 구백 퍼센트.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시가총액이 오천억에 달하는 유니슨을 매수하시겠습니까? 아니면은 지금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 저가주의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아주 높은 종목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정답을 드리는데도 저는 왜 연락조차 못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급등을 바닥에서 먹고 싶은 분들은 아래 하단에 성함 보내주시면 되고, 난 급등 필요 없어! 라는 분은 나중에 상승한 모습 보고 배 아파하면 끝입니다. 시월달 이 종목으로 문자 주시는 분은 대박이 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